안녕하세요. 한국TA 대표 강명훈입니다. 요즘은 소비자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회사만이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는 가정 및 회사, 상업공간 등에 들어가는 의자, 테이블, 책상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저희 회사는 한국, 중국, 베트남의 생산기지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논현동의 직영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한국에서는 약 100여 개의 대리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해외에서는 중국, 미국, 호주 등에 수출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약 15개국 정도를 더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회사는 직원들의 자기개발을 위하여 월 2회 외부에서 강사를 초빙하여 교양 및 인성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하여 직원들 간의 친목이 돈독해지고 업무적으로 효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참신한 인재를 뽑고 있습니다. 꿈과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한국TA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